즉사, 즉사 형들 와줘, 빨리. 아, 새끼들 말 안 듣네. 녹스 형 어디 갔어? 내가 볼 때 요대 가도 될 것 같다. 자, 이거 불 막아주고. 아닌가? 아, 이게, 이게 나을 것 같다. 자, 여기서 막아주고, 방패 올려주고, 그 다음부터 때리는 거지. 가. 아, 이거 참, 딜을 한번 잡아볼랬더니 안 되겠네.
뇌운이 가득하고
아, 내가 파이만 있었어도, 아이씨. 파이만 있었어도 조금 나았을 텐데. 공백이 딱 나오는데. 하필 주리를 먹어가지고, 아, 나, 씨. 들어간다, 입 벌려라, 적사. 어씨, 한 명도 안 걸렸어, 잠깐만.
에이?
아니, 저기 한 명은 걸려야지, 얘들아. 아, 나 참. 야, 진짜 한 명만 걸리면 어떡해.
넌 너무 시끄러.
따사다. 아이씨. 뭐야, 우리 치트키 형들 좀 분발 안 하네. 그래도 일단 저기 유의가 있으니까 화염은 안 걸리니까 괜찮다, 맞죠? 화염 안 걸리는 것만 해도 어디야.
힘이 넘쳐? 그럼 나한테 내놔.
기다려. 니네, 니네들은 말라 죽게 돼 있다, 이 자식들아. 야, 우리 형들 겁나 형들이야. 어? 뒤졌어, 그냥. 아, 요거 이초월만 되면 도발인데. 아, 아쉽다. 또 간다, 간다. 녹스형 세 발 간다, 세 발. 녹스형, 저 둘 중 한 놈 날라간다, 이제. 아이씨, 뭐야, 그, 둘 중에 한 놈 박아주지, 꼭. 뉴비 형을 또 박았네. 한 놈 날라가겠지? 아, 뭐야. 왜 이리 안 걸리냐, 근데.
아, 좋겠어. 넌 너무 시끄러.
아, 이제 한 놈, 아, 두 놈 날라갔네요. 근데 어차피 턴이 돼서 날라간 거라서. 일 올렸어. 괜찮아. 크리스 부활해주면 돼, 그까짓 거. 아이씨, 부활해주면 되는데. 짜증나네. 풀어, 풀어. 아, 링크 왜 안 풀려? 그렇죠?
잠깐만, 룩, 아, 룩형이 아니고 크리스가 때렸어야 되는데. 크리스가 이번에 갈 시간인가?
지옥의 어둠이 이놈을 삼킨다.
부활해줘. 부활 타임. 날려.
어둠에 느껴지는
자, 긁어 날리자. 됐다. 잘 가, 이 자식아.
지옥에나 떨어져.
어딜 감히, 씨. 우리 형들 오면 끝이야. 시간이 오래 걸려서 문제지. 이 형들이 좀 시, 야, 그래도 한 방 개세네. 자, 어려운 나, 난이도는 저게 좀 치트키긴 해. 여기 좀 안전빵으로 가자. 아, 추를 많이 쌓이면 안 된다. 이거 마비 넣고 이거 넣어야겠다. 생각보다 안 걸렸다.
뇌우냐? 몰아쳐라!
어! 안 돼! 하필이면 제가 침묵이라니.
충분해.
어, 됐다. 이러면 베인이 날리고,
사막의 바람이.
오케이, 끝났지 뭐. 뭐 어쩔 건디.
음, 시시.
아, 이 파티는 걱정을 안 해요, 이 파티는. 자, 다시 원래 파티 와야지.